제삼 단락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천국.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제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말씀에 대하여 가질 수 있는 오류를 범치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영혼 구원의 모든 일을 예수님의 몫으로 돌리고 자신은 그 속에 은폐하려고 하는 습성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그것 자체로 천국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과 예수님이 제시하는 사실들이 다 이루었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시작과 이룸과 마침을 모두 다 믿는다는 것이고 그것을 행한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 복음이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율법과 선지자들을 완전케 함으로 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빨리 쉽게 한쪽으로 치우치는 습성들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산다고 하면서 지나친 율법주의적 자세로 생명력을 잃어버리는가 하면 예수님의 능력과 이름만을 빙자하여 너무 가볍게 은혜를 취급하며 율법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시하시는 천국 복음은 그 어느 곳에 치우친 것이 아닙니다. 율법에 대한 정확한 깨우침이며 율법을 이루는 것이며 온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누구도 이룰 수 없었던 율법과 선지자의 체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원동력으로 시작하여 마지막까지 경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모든 것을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바르게 하다 보면 완전함을 폐하게 됩니다. 은혜는 천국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배제한 채 치우친 열심만을 낸다면 그것 역시도 온전을 폐하는 것이 되고 맙니다. 믿음과 지식, 은혜, 은사, 물질, 복음, 율법과 교리, 자신에게 치우친 신앙, 맹목적으로 예수님에게만 치우쳐 있는 신앙, 당짓기 좋아하고 편견적인 신앙, 진리만이 모든 것이라고 치우쳐 있는 신앙 등 이루 말할 수 없이 편협되고 편견적인 신앙에 대해서 로마서에서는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대로 이루시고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천국은 반드시 예수님의 은혜를 따라서 믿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은혜를 따라 믿는 것만으로 천국 가기 원한다면 아주 기초적이고 초보적인 깨우침에 불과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소개하시는 길은 은혜를 따라 시작하여 율법의 비밀과 선지자의 비밀을 깨우치고 그 깨우침의 조화를 하나로 완성함으로 지식의 체계가 세워지고 세워진 지식의 체계를 따라 자신의 영혼육을 날마다 새롭게 변화시켜서 가는 길입니다. 그리하여 진리의 신성한 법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까지 침노해 들어가므로 흠이나 점이나 티나 주름 잡힘이 없이 율법과 선지자를 완전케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은혜로 시작하여 이미 율법과 선지자를 통하여 전제하신 말씀을 따라 완전케 하시려는 것입니다.
제십팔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진실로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사도 마태는 본절에서 처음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실은 거짓이 없는 것이며 진실은 심령이 가난한 속에서 심령의 호흡이 마음으로 연결되어 피어나기 전에 나타나는 순수의 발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 속에 있는 심령으로 가까이 접근하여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도를 간절히 전달하기 위하여 진실로라는 표현을 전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실을 표현하시는 것은 곧 사람들 속에 있는 진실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생각으로 듣고 지식적으로만 채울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심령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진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진실은 앞절에서 언급한 바 있는 치우침이라는 것에 빠져 있으면 도무지 끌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를 온전케 하려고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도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것을 가지고 바라볼 때 나타나는 순수한 내면의 표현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말씀대로 보는 그 진실의 눈으로 반드시 인식해야 할 것에 대하여 주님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첫째는 천지가 없어진다는 선지자들의 예언을 완전케 하실 것이라는 것과, 둘째는 율법의 일점일 획이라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룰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이 말씀들을 진실로 받아들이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소위 신앙인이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게도 지상천국이니 지상낙원이니 하며 대를 이어 천년만년 생각하는 것을 보면 몹시 안타깝습니다. 천지는 반드시 없어질 것이며 당연히 없어져야만 예수님께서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지 않고 완전케 하리라는 말씀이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 천지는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없어질 것이며 없어짐으로 인하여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완전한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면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율법의 완성을 이루는 것입니다. 율법의 완성은 은혜 안에 믿음의 완성이며 영, 혼, 육이 하늘나라 형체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 말씀. 죄악 속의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믿음을 소유하고 선지자의 말씀을 받아들여 이루어가며 율법의 조명을 받아 자신의 죄를 하나씩 하나씩 점검하며 나아가는 과정들을 밟아가는 것입니다. 천지가 없어지면 율법도 없어지며 천지가 있는 동안에 율법도 있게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이 없어지기 전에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들이 함께 없어짐으로 하늘의 온전한 자녀와 후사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 말씀. 환원하면 한편으로는 천지가 없어져 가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율법이 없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 내 영혼육 속에 숨겨져 있는 죄악들이 서서히 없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모든 죄가 단번에 사함을 받고 은혜만 받으면 만사형통의 길로 들어선다는 착각에서 빠져나와 자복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선지자의 예언을 따라 궁극적으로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은 천지는 결국 없어진다는 것이며 양심의 율법이든 모세로부터 온 율법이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완전함으로 진행되어 가는 동안 영혼육을 가진 사람들은 죄악의 사슬에서 벗어나면서 흠도 점도 주름잡힘이나 티도 없이 날마다 새로운 변화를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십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이 계명이란 율법을 완전케 하려고 하는 말씀과 선지자를 완전케 하려고 하는 말씀을 조화하여 하나로 묶어 정리한 표현입니다. 이 계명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라고 하신 말씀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율법을 완전케 하고 선지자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심령의 세계가 열리고 천국으로 향하는 과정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계명, 완전케 하시는 이 계명을 가르치는 자들은 천국에 소속되며 천국의 큰 자와 작은 자로 구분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국에서 작은 자란 무엇입니까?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케 되는 법은 깨달았으나 자기 자신이 말씀 속에서 행하기 쉽고 가르치기 쉬운 것만 골라서 이행하는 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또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케 되는 이 계명들을 자신에게 온전히 적용시켜 감으로써 상대도 온전케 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사명을 강조하시는 것도 아니고 소명을 강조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천국을 이루어가는 천국 복음의 말씀을 따라 심령을 가난하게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여 단계적으로 이루어가도록 제시하시고 이것이 바로 율법과 선지자를 온전케 하는 것이니 온전히 이루라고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 천국을 이루는 이 말씀에 주목하고 집중하라는 것이지요. 이 단계적 말씀에 대하여 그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이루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한계에 부딪혀 소홀히 여기거나 도외시하게 된다면 그것은 천국을 그 자신도 온전히 소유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정확하게 제시해 줄 수 없음을 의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율법의 비밀을 깨닫고 선지자의 비밀을 깨닫고 자기 자신에게 적용시켜 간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더구나 이 말씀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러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또한 온전히 이루어야만 그 세계를 소유할 수 있고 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광활하고 끝없이 넓은 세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아 천국으로 가는 사람들이 똑같은 모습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모습으로 가게 됩니다. 이 땅에서 교회가 얼마나 크냐 적으냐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교인 수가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에 관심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진정으로 주님을 사모하고 말씀을 말씀대로 이루기를 사모한다면 천국에서 과연 자신이 진정으로 큰 자가 될 것이냐, 작은 자가 될 것이냐를 가늠하게 하는 이 말씀 안에서 깊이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은 잠깐이요, 천국은 영원한 것이니까 말입니다. 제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십구 절에서는 천국에서 큰 자와 작은 자가 어떠한 것인지를 구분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본절에서는 천국에서 큰 자, 작은 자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의 문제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일단 천국에 들어가야 크고 작은 것을 논할 수 있는 것이지 들어가지도 못하고 크고 작은 것에 대하여 미리 논한다면 어리석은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절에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들어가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의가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는 무엇입니까? 바로 율법에서 난 의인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율법을 배워서 율법을 생활화하며 율법 자체가 개인과 가정과 국가와 민족의 법인 것입니다.
그들에게 율법은 분리하여 생각할 수 없는 절대적인 법인 것이며 율법을 범했을 때는 가차없이 율법의 심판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율법에서 난 의는 그대로 율법을 지켰다는 의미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 절대주의자입니다. 따라서 율법을 떠나 산다는 것은 상상이 되지 않는 것이고 조상 대대로 전통적 신앙으로서의 율법 그 자체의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를 예로 든 것은 단순히 제자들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반드시 더 나아야만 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를 지적하고자 하시는데 그 의가 있습니다. 즉, 율법에서 난 의, 율법을 배우고 지킨 그 결과로 얻어진 율법에서 난 의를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율법을 어려서부터 배우고 익혀 생활화함으로 의를 나타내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율법으로 난 의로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은혜의 믿음을 따라서 난 의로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난 의를 통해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율법과 선지자를 온전케 하시는 이 계명의 온전한 이룸을 따라야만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난 의를 얻은 영혼은 은혜가 은혜되고 믿음이 믿음되게 날마다 천국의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 할 것입니다. 은혜를 받고 너무나 흥분하여 은혜와 성령 주장만 하다 보면 율법적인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에게는 지적거리로 남게 되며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판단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하늘나라의 신비한 비밀의 세계를 보고 각종 은사를 받아 능력을 나타내고 하면서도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낫지 못하다면 참으로 그 모든 것이 해 아래서 무익한 것에 불과합니다.
또한 율법으로 말미암아 난 의를 가지고 바르게 살아가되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의라면 이것 또한 물없는 구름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을 잘 아시고 계시므로 의의 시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은혜로 말미암는 믿음에다 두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믿음에서 출발한 의가 요지부동의 법인 율법을 통과하여 율법을 믿음의 의로 이룸으로 말미암아 의의 완성을 이루라고 제시하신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은 영혼들은 감정적으로 은혜에 치우칠 것이 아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를 기준으로 하여, 즉 율법을 기준으로 하여 완전케 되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도 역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가진 자들에게 잔해하는 기계로 사용되어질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새로운 은혜의 의를 얻어 구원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흥분하여 은혜에 들떠있는 사람들이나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이 율법의 의를 나타내는 사람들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그리스도 말씀 안에서 새롭게 거듭나야 할 것이며 온전한 성화를 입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입니까? 그때에 예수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얻은 믿음의 의든 혹은 율법으로 난 의든 모두가 함께 어린아이가 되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영혼을 가진 생명들은 세상에서 배어진 이기주의와 물질 만능 의식과 스스로의 자존심을 버리고 예수님의 온전하신 이 계명의 말씀 안으로 들어와 모든 죄악과 허물을 벗어버리고 순수하여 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습니까? 이는 오직 주님의 온전케 하시는 계명의 말씀 안에서 청빈이 되어 모든 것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온전히 부인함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천국의 신령한 갓난아이로 입적됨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늘의 신령한 젖을 사모하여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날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가 율법을 뛰어넘기까지는 매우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인이 되기 위해서는 아무리 어려워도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율법을 통과하고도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모습으로 신령한 천국 말씀만 사모하며 영원까지 이르는 것이지요.